공정거래위원회가 독일의 딜리버리 히어로의 배달의 민족 운영사인 우아한 형제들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요기요를 매각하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독점을 우려한 제안인데요. 딜리버리히어로 측은 이 제안에 대해 절대 동의하지 않는다며 공정위 전원회의 때 이의를 제기하고 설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지난주에 좀 한동안 저희가 길게 얘기를 했던 딜리버리 히어로의 배달업계 인수전, 이거에 관련된 연장 소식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월요일 날 기사가 올라가잖아요.
네네네.
네, 일요일 날 녹화를 하고 이제 월요일 날 기사가 올라가는데, 아니 그 이발소 에피소드가 올라가는데 월요일 날 아침에 공정위의 입장이 이제 발표가 됐어요.
음, 음. 네네네네.
네.
음, 네.
뭐라고 발표가 됐냐면, 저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저번 주에 뭐라 그랬습니까? 뭔가 배달 서비스들의 뭐 처우나 아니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개선, 개선하는 그런 조건으로,
음. 네. 맞아요. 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뭐 이렇게 보험을 들어라, 정규직 가입을 해라, 이런 정책적인 조건이 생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어 그렇게 예언했는데 완전히 빗나가고 어 니네 요기요 팔아?
네. <laughs>
라고 됐습니다.
굉장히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 소식을 들으면서 우리 다 이제 그 메신저에서 웃었지만, 슬랙에서 막 서로 이제 웃었지만 무식한 방법으로 <laughs> 확 도장을 찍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네.
어, 지난주에 소식을 또 안 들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한 번 더 얘기를 해주십시오. 어떤 소식이었나요, 지난주에?
그 독일에 딜리버리 히어로라는 그 배달 영웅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독일 히어로죠. 음.
음, 진짜 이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큰 회사고 우리나라에서는 배달의 민족이 대표되어 있지만 많은 나라에서 딜리버리 히어로 디에이치라는 서비스가 이미 많이 퍼져 있어요.
네. 음. 아, 전 세계로 서비스를 하고 있군요.
음.
네.
근데 이 회사 우리나라에서는 요기요랑 배달통을 갖고 있습니다.
아, 요기요랑 배달통. 네.
음, 요기요랑 배달통 갖고 있는데 배달통은 우리 기억 속으로 좀 많이 잊혀졌지만 요기요는 업계 이 위란 말이에요.
이제 뭐 흐리, 흐리, 음. 네.
이 이 위를 갖고 있는데 근데 이 위와 일 위의 격차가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변을 갖고 있어. <laughs>
그리고 삼 위 이하의 곳과도 엄청난 겹을 갖고 있죠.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배달의 민족이라는 회사가 한국에서는 되게 잘 나간다는데 배달의 민 그리고 또 배달의 민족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한국에서는 배달이 많이 서비스가 된다는데 우리가 진출하려면 우리가 일 등 먹어야지 라는 생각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딜리버리 히어로가 그 자본을 들고 배달의 민족을 운영하는 우아한 형제들을 인수하려고 했습니다.
음. 네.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음. 돈을 이렇게 싸들고 왔죠.
음, 따라서 팔아주세요 했더니 배달, 우아한 민족이 오케이 <laughs> 팔게 라고 한 거예요.
음. 음. 네. 음. 어, thank you지 같은 느낌으로. 네.
근데 이제 이 회사들이 뭉치면 요기요 배달통 배달의 민족을 겨, 그 합치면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보면 독점, 독과점의 위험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 것이 공정위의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공정위가 어, 이제 나선 거죠.
네.
음. 말씀해주신 것처럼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뭐 그렇게 이제 입장을 그렇게 밝힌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너네가 배달의 민족이라는 일 위 업체를 인수하려면 이 위 업체인 요기요를 딴 데 넘겨라
음.
음.
라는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 저희가 이제 지난주 입장에서는 저희가 생각했을 때 뭐 독점이 되더라도 제도만 잘 맞춰진다면 독점에 대한, 그러니까 독점이라고 표현은 하지만 일 위 사업자의 책임도 같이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독과점을 하고 있는 일 위 사업자로서 책임을 강, 견고히 해라 라는 입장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의 예상과 다르게 이제 그 공정거래위원회는 더 그냥 근본적인 얘기, 그냥 독점 자체를 하지 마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는 그런 얘기를 공정위가 했고, 딜리버리 히어로는 절대 수긍할 수 없다, 뭐 이런 입장을 밝혔답니다.
음. 음.
저는 여기서 그 우아한 형제들의 입장이 좀 궁금해요.
네.
우아한 형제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냥 어,
아무 생각 없지 뭐 돈 받았는데 뭐.
아무 상관없지. 음.
뭐, 아, 받았어요 이미?
아니 그러니까 이거 돈 받을 텐데 음, 팔 이제 인수가 되고 이제 뭐 주식 배분하고 이러면은 이제 돈만 받으면 끝이지 뭘 <laughs> 이거 고민할 게 뭐가 있어요.
아, 응. 어. 음. 네. <laughs> 아니, 아니, 안, 못 사게 될, 그럼 딜리버리 히어로가 아씨 까다롭네, 안 사, 이럴 수도 있지
음.
그럼 상관없지.
않을까요?
아니 상관없지 그것도.
어, 그래요?
이미 뭐 서, 시장 가치가
음.
음.
그만큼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어, 팔고 싶어 하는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디에이치가 아니라 다른 회사가 와서 어?
네. 그렇지.
그러면 내가 살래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이야기가 수익이 안 나는 회사도 아니고 아쉬울 게 없어요.
아쉬울 게 없어.
제, 그러니까 우리의 입장이지만 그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이걸 이렇게 관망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네네네.
아, 되면 좋겠지만 뭐 그래도 우리도 뭐 노력할게요.
뒷짐지고 그냥. 네, 음.
약간 이렇게 분위기만 조정을 하고 있을지
음. 네네네네.
음.
음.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쩌.
어쨌든 이 딜리버리 히어로라는 회사가 이 위 요기요를 버리고
음.
음.
우, 우아한 형제들을 먹을지, 그러니까 이제는 딜리버리 히어로의 배달의 민족이 될 건지, 근데 이제 다른 서비스들은 없는 거죠.
음. 네. 음.
배달통 같은 서비스들만 있는 건데 그런 모양새를 딜러, 딜리버리 히어로가 과연 좋아할지.
음. 음.
그러니까 물론 그거는 우리는 수긍 못한다고 했지만 결론이 제 생각에는 이기기 쉽지 않아요.
네. 음.
음.
왜냐면 이제 공정거래 입장, 지금 제가 말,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정거래위원회 입장이 명확해진 거거든요.
음.
독점은 하지 마. 어떻게 하든 좋은데 독점은 하지 마라는 거니까.
이게 우선은 이미 배달통 요기요 중에 우리가 배달통을 잊어버렸죠.
네.
음.
음.
그 선례를 보면 니네가 배민을 사면 뭐 하나 또 없애버리지 않겠냐.
음. 아, 그게 또 선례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음, 그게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원래 근데 디에이치 자체가 해외 그 많이 출시가 되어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거기서 서비스 이름이 다 달라.
음.
음.
그리고 한 나라의 서비스 세네 개씩 가지고 있어요.
음.
어, 다 인수해버리는군요, 그냥.
인, 아, 인수도 있고 그냥 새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뭐 잘 나가는 거 못 나가는 거 둘 다 디에이치 거고
네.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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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이 많아가지고 얘네가 뭔가 아, 문어발로 되네, 아, 망했다 이런 생각은 안 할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는 게 이게 만약에 좀 말도 안 된다
음.
음.
라고 하면은 행정심판 소송이나
네.
음.
불복구제 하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법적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어.
음.
그래서 공정위가 틀렸고 이대로 해라 라고 갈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좋은 분들이 이렇게 응?
김행, 음, 이런 데서, 네.
음, 장행김이에요.
<laughs> 이런 데서 와가지고 이겨줄 수도 있죠.
네. 그쵸.
음.
음.
어, 일단 뭐 지난주에도 누차 얘기했던 것이지만은 사실 여기에서 결정나는 거, 그리고 독과점의 행동에 따라서 정작 최종적으로 피해를 보는 거는 이제 사용자가 될 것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봐줘야 되는 게 아닌가 뭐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뭐 한편으로는 이렇게 인수가 돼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제 요기요를 버리고 배달의 민족을 사는 거야, 딜리버리 히어로에서.
음.
그리고 그때 이제 S, 그 브랜드를 변경한 에스케이가 등장을 해서 요기요를 낼름 주워 먹는 게 아닌가.
음. 아, 그렇게.
<laughs> 어딘가에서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이렇게 되면 한쪽이 나가 나오는 거를 다른 기업이 살려는 의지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티모 복장 입고 배달하면 되겠다.
음.
<laughs> 예, 아무튼 뭐 이런 소식들이 좀 나왔는데 결정이 난 건가요?
네.
그럼 공정위의 입장은 명확해진 거고.
네.
근데 이제 그 딜리버리 히어로는 수긍할 수 없으니 이제 어, 이의를 제기하겠다.
음.
음.
뭐 이런 소식입니다. 언제쯤 결정이 날까요? 이거는 한참 더 걸리겠죠.
좀 더 걸릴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뭐 어쨌든 십이월에 원래 결정하기로 했던 건데 이런 내용들이 나온 거고
네.
음.
음.
조금 더 내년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내년 시즌 사에서 음. 결론이 나지 않을까.
네.
쿠팡 같은 데서 낼름 요기요를 산 다음에 쿠팡 요기요 이츠 이런 걸로 바꿔가지고 한꺼번에 하면 규모가 딱 이제 좀 비등비등해지지 않을까.
음. 음.
팔 생각이 없다니까요. <laughs> 팔 생각이 없다니까요.
아, 근데 마, 나, 내, 내 생각에는 팔고 누가 산다고 해도
아, 옆에 와서 자꾸 디... 예.
음.
요기요란 이름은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아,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져서.
네.
아무튼 뭐 인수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거론이 되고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배달 음식 전문가인 아망드 씨는 계속 주목해 주시도록 하십시오.
아, 네. 제가 오늘도 시켜 먹으면서 뭐 어디가 좋은가 계속 지켜보도록.
음.
어디 쪽이 맛이, 치킨 맛이 좋은가?
오늘은, 오늘은 배달,
어디가 배달 빨리 오나.
네.
배달통, 배달통.
아, 배달, 배달통 지웠는데. <laughs>
한번 해봐.
<laughs> 아직 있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